오늘 우리 셰론이 교회에 기증한 두 그림은 함께 읽은 본 말씀 이사야서 53장을 매우 분명하게 우리 머릿속으로 우리 눈앞에 바라보면서 묵상할 수 있도록 돕는 정말 훌륭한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한 달 동안 이 두 그림을 모든 예배자들이 잘 볼 수 있도록 이쪽 벽면에 게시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한국의 절기로 지난 주간에 상강이 지나갔습니다. 서리가 내리기 시작한다는 상강이 지나갔고 이제 11월 7일 날 겨울이 시작된다는 입동을 앞두고 있습니다. 가을을 여러분들은 얼마나 좋아하시는지요? 저는 요즘 저녁 때 찬바람이 부는 동네를 산책하면서 제가 서울에 있을 때 매일 산책하던 이 남산길이 그리워졌습니다. 아마 지금쯤 남산길은 분명히 저 모양일 겁니다. 가을이 되면 온통 이 붉은 빛으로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빛깔과 또 그 아름다움을 아마 지금쯤 제가 거기 있었다면 지금도 정말 풍성하게 맛보고 누릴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겨울을 앞두고 이 가을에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이 아름다움은 정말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큰 아름다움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런 아름다움을 매일 만날 수가 있는데요. 네. 서쪽으로 지는 태양이 온통 붉게 물들인 찰나가 있습니다. 우리는 황혼이라고 하는데요. 매일 저녁 해가 지는 쪽을 바라보면서 정말 아름답게 붉게 물들인 하늘을 보면서 그 아름다움을 늘 우리는 맛볼 수가 있습니다.
가을에 만날 수 있는 이 아름다운 붉은 단풍빛과 그리고 매일 저녁쯤에 만날 수 있는 이 황혼의 빛깔들을 보면서 저는 이런 묵상을 합니다. 이 아름다움을 만나면서 나도 저렇게 아름답게 죽을 수 있을까? 온 세상을 아름다운 빛으로 물들인 다음, 그리고 이 세상을 정말 어떤 후회와 또 어떤 아쉬움도 없이 기쁨으로 떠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가을, 겨울을 맞게 될 때 우리 마음속에 정말 그 고독과 서글픔을 맛보는 풍경들을 만나죠. 모든 잎들이 다 떨어져 나가고 앙상하게 남은 나뭇가지는 우리도 곧 맞게 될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을 묵상하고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묵상하기 전에 우리의 현실이 무엇인지 좀 더 깊이 묵상할 수 있도록 이끄시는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는 우리 신앙 고백 22번째에서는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지으시고 이끄시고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을 주셨는데, 선택받고 부름받은 이스라엘이, 온 민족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해야 할 이스라엘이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배신하고 거절하고 그렇게 금하고 말리고 그리고 간절히 부탁했던 우리 하나님의 바램, 이방신들을 함부로 섬기지 않은 그 일들을 범하면서 또 우리에게 오는 여러 가지 권력, 부의 욕망들에 끌려 살면서 이 세상에 할 수 있는 온갖 악한 짓들을 다 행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이 처참하게 멸망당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그들이 돌이키지 않았을 때 그 나라가 여러 나라들 가운데 속으로 흩어져 버릴 것이다 라는 말씀이 역대하 36장에 생생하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당하던 이스라엘도 망했답니다. 그냥 망한 것이 아니라 앗수르의 침략을 당해서 정복당할 당시의 장면은 정말 참혹하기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하나님께 버림받을 때에는 그 어떤 민족도 당하기 쉽지 않은 그런 참혹한 멸망을 맛보고야 말았던 겁니다. 또 다른 그 말씀 속에는, 죄송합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남유다가 어떻게 처참하게 멸망당해서 이 땅에 정말 그 말씀 그대로 이스라엘이 수많은 나라 속에 그냥 흩어져 버리고 마는 그런 장면들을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제 그들이 당한 현실과 또 그들의 삶 속에서 무엇이 그들에게 소망이요 희망이 될 수 있었을까요? 모든 것이 다 절망인 가운데 이제 나라도 없고 그리고 섬길 수 있는 성전도 버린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한 가지 약속을 주십니다. 그 약속은 그들을 다시 회복할 메시아를 보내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절망 속에서 죄로 인해서 죽음으로 향해 가는 현실을 사는 이스라엘에게 그들을 구원할 메시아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죠. 그리고 이 메시아에 대한 약속은 구약성경 전반에 걸쳐 약 300차례 약속하시는 장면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 살아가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은 이제 희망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그 민족을 위하여 주실 메시아를 기대하고 고대하고 기다리는 것이 그들에게 즐거움이요 기쁨이요 소망이요 희망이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역사에 아이러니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주 메시아를 그냥 영웅이라는 개념과 혼돈해서 생각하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여러분들, 어느 민족이나 그 민족을 강력하게 이끌어갈 영웅, 그리고 그 민족이 위기에 처할 때 건져내고 구해내는 매우 특별한 영웅, 그런 영웅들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라죠. 저는 청소년들에게 이 고대의 영웅전, 이 영웅전을 한번 일독하기를 권합니다. 플루타크스 영웅전이라는 글인데 이 안에 보면요, 고대 수많은 영웅들이 자기의 민족을 위해서 행한 일들이 아주 멋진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런 영웅전을 읽다 보면 몇 가지 패턴이 있어요. 사람들이 열광하고 좋아하는 영웅들은요, 대체로 자기 민족이 힘이 있다는 것을 과시하는, 그래서 정복하고자 하는 그 정복 전쟁을 이끌어가는 영웅들의 이야기가 많고요. 강력한 이 정복자가 나타나서 온 세계를 휩쓸 때 바람 앞에 있는 풍전등화 같은 그 연약한 상태에 그 민족에게 아주 뛰어난 영웅이 나타나서 그 막강한 힘과 맞서서 그 민족을 건져낸 그런 영웅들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민족이 모두가 다 좋아하는 성웅 이순신 장군의 이야기도 그렇습니다. 일본의 침략에 의해서 아주 처참하게 짓밟히는 우리의 이 역사 현장에서 이순신 장군이 등장해서 바다에서 수많은 왜적들을 아주 멋지게 물리치고 이겨낸 그 모든 장면들은 가슴을 뛰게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김훈가 쓴 칼의 노래 책을 좋아합니다. 성웅 이순 장군의 이야기 난중일기를 기반으로 쓴 소설인데요. 근데 그 소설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우리가 아는 아주 멋진 영웅으로서의 면모보다 한 인간의 나약한 그런 흔들리는 마음들이 거기에 잘 묘사되어 있더라고요. 사람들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실 메시아를 생각할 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혹 그 메시아를 이런 흔한 영웅들과 혼돈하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놀랍게도 그 1세기 동안에는 팔레스타인에 메시아라고 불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갈릴리 유다를 비롯해서 바나바를 비롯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 로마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서 독립시켜줄 능력을 발휘할 만한 메시아라고 칭할 만한 사람들이 많이 등장했고, 그리고 그들이 사라졌습니다. 하나님 이 막막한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우리를 구원하실 자, 또 우리를 나라 백성답게 세우실 그 메시아를 우리에게 보내신다고 이야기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그 메시아가 도대체 어떤 메시아일지 상상도 하지 못하고 그저 자기의 바라는 욕망에 비추어서 그 메시아를 기대하고 바라보고 있었던 것이죠.
이 아주 먼 이야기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가까운 근래 역사들을 보면 사람들은 자기의 처한 현실을 아주 힘있게 바꾸어줄 만한 능력 있는 사람들을 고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종종 이런 우리의 열망이 가짜 메시아를 만나게 하고 그리고 그 가짜 메시아에게 완전히 속아 넘어가는 그런 우를 우리가 범하게 만들었습니다. 히틀러가 독일에 등장했을 때 독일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그에게 점점 더 열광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온 인류를 큰 도탄에 빠뜨린 세계 2차 대전이 벌어지고 수많은 사람들의 피로 이 세상을 빨갛게 물들여가는 그때 수많은 사람들이 히틀러를 메시아처럼 여기고 있었던 겁니다. 그 어떤 종교보다도 더 강력한 종교같이 발전했지요. 남의 이야기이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도 해방이 된 이후에 저 북쪽에서는 김일성이라는 사람이 정권을 잡았습니다. 근데 그가 잡은 정권은 수많은 사람들이 보면 이 메시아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그에게 힘을 몰아주었던 면이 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김일성은 그 어떤 메시아보다 더 강력한 종교로 지금까지 그 세력이 이북을 통치하고 그리고 그 이북을 지배하고 있지요. 히틀러나 김일성은 그의 마지막까지 온 세상 사람들을 끔찍한 비극으로 몰아가고 온 세상을 사람들의 피로 벌겋게 물들여 놓았습니다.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어쩌면 우리 사람들 속에, 마음속에 그릇된 메시아를 기다리는 마음, 그릇된 종교, 그릇된 신앙이 꽉 차 있기에 저런 가짜 메시아가 나타날 때마다 환호하고 그들과 함께 동역하고 그리고 그들과 함께 이 모든 일들을 저지르고 있는 것이 우리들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너무 막연하고 먼 이야기라고. 즉 우리 사는 이 시대에도 우리 주변 가까이에서도 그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한국에서 조희팔 사건이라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잘 알고 있고 또 친척의 친척을 한 다리씩 건너면 누구나 다 가까이에 피해자를 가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조이팔이라는 사람이 약 4조나 되는 막대한 피해를 수만 명, 4만 명에게 끼쳤는데 그게 어떻게 가능했을까? 그가 하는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조이팔이라는 사람의 그 이야기대로 내가 일정 정도의 돈을 넣으면 그것이 몇 배가 이익이 돼서 나에게 돌아올 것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것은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그 사람이 능력 있게 나의 이 욕망을 충족시켜 주어서 나를 부유하게 넉넉하게 만들어 줄 것이라는 그런 열망이 있었다는 거죠. 우리 안에는 이 헛된 욕망, 사기꾼 메시아가 이런 웃을 수도 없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는 우리를 죽음으로부터 건져내어 주실 메시아를 주시겠다는 우리 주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에게 주실 그 메시아를 기다리는 우리들조차도 헛된 욕망에 사로잡혀서 때로는 가짜를 신봉하고 가짜를 따르고 가짜 더 좋아하는 그런 함정에 빠질 수밖에 없었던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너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에게 보내주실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그리스도는 전혀 다른 모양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온 세상 사람들의 목을 쳐서 피를 흘리는 그런 지배자, 그런 영웅, 그런 메시아의 모습이 아니라 온 세상 사람들의 죄의 값 대신 속량해 위하여 기꺼이 세상 죄를 지고 제단에 피를 뿌려지는 그 제단을 향해 가는 어린 양의 모습으로 오셨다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 같이 읽으면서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형상을, 어떤 그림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셰론이 우리에게 보여준 이 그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더 깊이 생생하게 묵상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아마 셰론이 그린 십자가 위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 여러분들 마음속에 이런 이미지가 있을 겁니다. 아, 좀 끔찍하다. 좀 무섭다. 그런데 그게 바로 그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 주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실 때에 우리 위해서 군림하신 왕으로 또 우리 이렇게 저렇게 명령하는 제사장으로 그렇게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위하여 그 죄를 깨끗이 속량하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 자신의 피, 자신의 목숨을 아낌없이 저 십자가에 내어주는 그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음을 이사야서 53장이 말씀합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 얼굴을 가린 것 같이 멸시를 당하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까지 맞으신 그 수많은 채찍과 또 십자가에 달리기 위하여 바뀌신 그 못의 처참함과 그리고 그 가시에 면류관 쓰신 그 고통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 모습 그 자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는 다시 앞서 이야기했던 그 장면으로 여러분들 다시 모시고 가고 싶습니다. 가을이 되면 온 세상이 붉고 아름답게 물들어갑니다. 저녁이 되면 어둠이 오기 전에 저 태양은 온 세상을 붉게 한번 물들여 줍니다. 아름다움을 느끼지요. 그러나 반면에 우리가 열망하는 우리의 욕망은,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는 우리를 속이는 자요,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자요, 오히려 수많은 땅에 수많은 사람들의 피를 뿌리게 만든 그런 메시아들, 그런 영웅들이었지만 우리에게 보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참 메시아는 오히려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를 위하여 그 보혈의 피를 주신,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셨습니다. 이렇게 우리 주께서 십자가에 뿌려주신 그 아름다운 보혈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맑게 하시고 깨끗게 하시고 온전케 하시고 새롭게 하여 주셨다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소망이요 은혜가 됩니다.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우리는 이러저러한 일로 죄에 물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 보혈의 피로 우리를 다시 한번 속량해 주시고 깨끗게 해 주신다니 이 은혜가 아닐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주 예수께서 우리에게 흘려주신 그 보혈의 아름다운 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를 아름답고 우리를 저 영원한 생명을 누릴 자로 삼아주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우리 주 예수 안에서 그 놀라운 사랑의 보혈의 피로 오늘 이 시간 새로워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과